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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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저 근육돼지는 어차피 저를 못 잡습니다. 내를 준비해서 여기서 뾰롱. 아니! 아, 뉴턴. 아, 관성의 법칙. 어, 어, 여기, 얘, 얘 분명 움직였어요. 얘 보라색, 보라색 인형. 봐봐요. 어, 왜 안 움직이냐 또? 잘못 봤나? 아닌데, 얘 움직였는데? 크기가 커지는데 뭐 어떡하? 어! 아, 저봐. 저거 움직였다니까. 너 여러 번 많이 해봤잖아. 성공해봤잖아. 아니, 할 수 있잖아. 너 할 수 있어. 너 할 수 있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너는 왜 여기를 갇혀가지고 힘들게 하는 거야? 일방에 생겨가지고 그냥. 어, 어찌됐든 너를 살려야 엔딩을 볼 수 있으니까 어, 가자. 우리 깜빡깜빡 클럽인가요? 딴딴딴딴. 아, 클럽이 아니었, <laughs> 환풍기였군요. <laughs> 여기를 통과하라고요? <laughs> 갈기갈기 잘릴 것 같은데요. 분명히 뭔가 힌트가 있을 거야. 힌트가 아니라 뭔 이용해야 될 게 있을 거야.